샬롬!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우리 예슈아의교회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예슈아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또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들을 빼앗기지 마시고 늘 기억해서 매일매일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들을 꼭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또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고 말씀 읽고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주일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빨리 가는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시간을 아끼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에 우리의 시간을 쏟게 하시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쏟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는 길들, 하나님을 위해서 가는 길들을 훼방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꺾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 우리의 생애가 되도록, 우리의 모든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들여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예슈아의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사도행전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름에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렘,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자, 사도행전 어, 이제 이 장에 넘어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다리라고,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마, 말씀하셨고, 그 제자들이 기다렸던 성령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는 그 사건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그야말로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기다렸던 시간이고, 또 제자들이 기다린 시간이고, 구약 전체 시간을 통해서 기다렸던 시간이고, 그래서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렸나 몰라요. 그래서 이 오순절의 이 역사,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친히 자신을 나타내심으로 이제 무엇이 시작됩니까? 이제 교회가 시작되는 이 사건을 오늘 이 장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자, 일 절에 보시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오순절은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 후 지금 며칠째입니까? 이제 오십 일째 되는 때예요. 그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부활 후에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제 열흘이 지났죠. 그 승천하시고 나서 이제 부활 후 오십 일째, 일곱 주간이 지난, 지나는 거죠. 그래서 이 오순절에, 그래서 일곱 주라고 해서 칠칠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오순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임하시는 사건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모든 사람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믿는 자들이 개인적인 오순절을 분명히 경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안에도 또 이 나라 가운데도 대한민국의 교회와 열방의 교회 가운데 이 오순절의 사건을 반드시 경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무엇이 시작됐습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셔서 제자들이 몸이 되어서 교회가 어떤 것인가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보여주셨지만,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통해서 이제 오순절 사건 이후로 교회가 그야말로 에클레시아가 온 세계 열방 가운데로 퍼지, 퍼져나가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성령님께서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제비뽑기나 이런 것으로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 가운데 오셔서 친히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모든 교회들 가운데, 에클레시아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역사하기 시작하는 그 정말 놀라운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새로운 이정표를 그려준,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해주는 날이 바로 성령의 임재하심이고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개인의 오순절이 있길 바라고, 여러분의 가정에, 그리고 이 나라의 교회 가운데, 대한민국에, 그리고 온 세계 열방 가운데, 또 이스라엘 가운데 이 오순절의 역사가 다시 한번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자, 사람들이 모였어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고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께서 오실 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모였을 때 성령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냐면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하나는 바람처럼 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는 불처럼 임하셨다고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누가를 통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불은 뭡니까? 불은 뜨겁게 합니다. 불은 또 무엇을 합니까? 태워버립니다. 태우고 심판하고, 또 불은 정말 냉랭한 사람들을 정말 뜨겁게 만듭니다. 바람은 어떻게 일을 합니까? 여러분, 바람에 대해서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성령님이 정말 바람과 같다. 또 거듭나는 사람들이 정말 성령의 일하심이 마치 바람과 같이 일을 하신다. 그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여러분, 바람이 불어닥치는 것처럼 성령께서 그 자리에 임하셨어요. 불이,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처럼 그들 가운데 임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루아흐, 히브리 말로 루아흐라고 하는데 영은 보이지 않아요. 바람, 생기라고도 번역을 할 수 있어요. 루아흐가. 그래서 성령은 보이지 않지만 정말 그분이 인격이시고 그리고 아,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과 동일한 일들을 이 땅에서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예수님은 보이, 보이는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일 뿐입니다. 동일하게 동일한 하나님이시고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보이지 않는 영으로 제자들 가운데, 이 무리들 가운데 임하셨던 겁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이 세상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초자연적인 일들이 나타나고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나타난, 오늘 성경에서 나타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였냐면, 정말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나타난 현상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제자들이 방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때는 어떤, 어떤 때였냐면 오순절이기 때문에 저 그야말로 천하 각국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저 천하, 천하 각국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죠. 천하 각국에서 모여, 모여 있던 그런 때였어요. 온 세계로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모여 있는 이때에 성령께서 임하셨고, 이 소리 때문에 저는 이 제자들이 하는 이 방언을 그야말로 성령께서 확성기로 사용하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 주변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리 때문에. 천하 각국에서 모인 유대인들이 이 소리, 제자들이 방언하는 이 소리를 듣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듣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각국에 흩어져서 거기서 태어난 사람들, 자기 이 이스라엘 말이 아닌, 헬라어가 아닌, 히브리어가 아닌 자기들의 나라에, 자기들이 살고 있는 나라들의 언어로 제자들이 하는 방언, 그 외국어 방언을 듣고 자기들의 나라의 말들로 듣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놀랐겠어요. 여러분, 한국말을, 한국 사람이 방언을 하는데 미국 사람이 알아듣는 거예요. 중국 사람이 알아듣는 거예요. 일본 사람이 알아듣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듣? 자기들의 말로 알아듣는 겁니다. 이러한 일은 전무후무한 일이었어요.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는 한 일어나기 어려운 일. 그래서 이 기적이 이 오순절에 나타났던 겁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셨을 때, 성령께서 이와 같은 역사를 이루셨을 때 사람들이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이 방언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야말로 변방의 사람들이었어요. 갈릴리, 그야말로 촌동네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 지금 사람들이 놀래서 그렇게 말을 하죠.
칠 절에 이 말을 하죠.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이 말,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이 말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촌사람들, 촌동네, 그야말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 저 사람들이 우리가 알아듣는 말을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무시당할 수 있는 그 사람들, 뱃사람들, 어부들, 이런 사람들에게서 지금 자기들의 나라의 말들로 듣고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알, 잘 알지도 못하는 이 사람들. 그래서 이 방언을 듣고 이 사람들이 이 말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셔서 방언이 쏟아지고 나, 쏟아, 쏟아지니까 이 방언, 방언은 어떤 말을 합니까? 여러분, 방언은 얼마나 유익한지 몰라요. 지금 우리가 하는 방언, 방언과는 정말 다른 방언이지만, 여러분, 이때 당시에 이 방언, 방언으로 성령이 임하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가장 중요한 거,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큰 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방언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방언이 하나님의 언어잖아요. 천상의 언어인데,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은 어떤 말들을 합니까? 우리의 입술에서는 비판하고 정죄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이 사람의 말, 사람의 언어, 언어는 그렇게 그런 지옥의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하나님의 방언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시는 방언은 예수님을 찬양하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고, 예수님의 큰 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 예수님을 사랑하는 말을 쏟아놓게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이 방언입니다. 천상의 언어. 그래서 성령께서 하시는 말, 성령께서 주시는 방언, 성령께서 주시는 언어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게 합니다. 천상의 언어들을 말하게 합니다. 천상의 일, 하나님의 일들을 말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여러분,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성령의 나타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고 그 입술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 나갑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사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첫 번째 일이 뭐냐면 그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이들이 모두 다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이들의 방언으로 무엇을 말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말, 하나님을 경배하는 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오순절에 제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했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의 입술에서 이제 복음이 쏟아져 나와야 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비방하고 저주하고 이런 악한 말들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말들 또한 듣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는 나도 듣는 그들도 하늘의 천상의 말을 할지라도 사람들이 알아듣고 자기들의 마음으로 자기들의 가슴으로 알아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생을 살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 성령 충만을 통해서 오순절에 나타났던 이 기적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이 기적들이 써내려가기를 우리 예슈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오순절에 불처럼 바람처럼 성령께서 제자들 가운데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각 사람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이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은 자유의 영이세요. 바람처럼 불어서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오늘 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날이 이르매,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래서 우리가 일 장을 통해서 그들이 모여서 무엇을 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했어요. 전심으로 예수님을 구했어요. 전심으로 성령님을 구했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모일 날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모일 때, 우리가 지금 흩어져 있지만 모일 때 또 더 강력하게 성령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흩어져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거한 곳에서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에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모일 때 단순히 모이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정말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삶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 성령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사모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드리고 우리 그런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우리들 가운데 반드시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정말 성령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성령님이 오세요. 나타나세요. 일하세요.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고 거기에 표적이 나타나고, 여러분, 우리 인간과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오셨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지금 여기에 지금 사도행전 이 장에 초대교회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여러분, 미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나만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웃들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형제자매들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내 것이라고 움켜쥐었던 사람들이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함께 떡을 떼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고, 초대교회가 그래서 한 번 베드로가 설교할 때 삼천 명씩, 사도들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삼천 명, 오천 명씩 한 번에 여러분 구원받고 교회, 교회가 되고 에클레시아가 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기적이 지금도 일어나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일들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저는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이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는 국경이 무너졌어요. 온 세계, 온 열방으로 여러분 동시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수 있습니다. 온 세계로, 온 열방으로 여러분 이 온라인이 갈 수 있는, 인터넷이 가능한 모든 지역에서, 모든 나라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 모든 사역자들이, 전 세계 목사님들이 이 온라인을 통해서 온 열방을 향해서 말씀을 선포하기를 원하고, 저 또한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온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이 온라인을 통해서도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어떻습니까? 정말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께서 일하세요. 여러분, 바람은 임의로 분다고 그랬죠. 성령께서 일하시는 방식이 그렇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 일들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대한민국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 열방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이 온라인을, 이 영상들을 사용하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되지만 이 말씀이 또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도 이 말씀이 살아서 계속해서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모든 나라마다 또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수많은 영혼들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저에게 주신 비전, 십 년 전에 주신 비전, 전 세계, 전 세계 하나님의 교회가, 예수의 교회가 세워질 것이라는 이 비전, 여러분, 이 온라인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전 세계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에클레시아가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혼자 예배할 수 있어요. 가족이 예배할 수 있어요. 어느, 어느 곳, 어떤 땅, 어떤 곳에서도, 어떤 시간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성령께서 지금 오신 것처럼 예수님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을 성령께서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실 것입니다. 거기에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다가 여러분, 여러분의 병이 고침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눈이 보이지 않고 귀가 들리지 않던 사람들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 예배를 통해서 성령께서 일하심으로 고침받는 역사가, 그런 기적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은 이 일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순절의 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이 이십일 세기, 이 세대에도, 이 마지막 때에도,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고 앞으로도 주님 오실 때까지 성령께서 이 일을 계속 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는 단순히 그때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성령의 역사는 계속돼야 합니다. 언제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돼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정말 기이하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이 어찌된 일인가? 정말 놀라서. 그런데 그 반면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이들이 새술에 취했다, 술 취했다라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반드시 이 두 그룹으로 나뉘어요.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그룹이 있고 또 조롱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비웃고 비방하고 함부로 성령님을 훼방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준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성령의 사람이 되고 성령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되면 여러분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저도 경험을 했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 있습니다. 성령의 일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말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때 그 자리에 엎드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앞에 엎드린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수많은 공격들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러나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성령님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작은 인간, 이 죄악된 인간 가운데 하나님이 오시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나에게 오시는데, 온 세상을 지신 하나님이 나에게 오시는데, 내가 나에게, 내 인생 가운데, 내 생애 가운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이 오신 게 아니죠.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정말 영접했다면, 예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성령께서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사모해서 성령님의 충만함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님의 충만함을 위해서 여러분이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 사모할 때 하나님의 기적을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기억합시다. 반드시 나에게 내 개인적인 오순절의 역사가 내 생애 가운데 나타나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슈아의 교회 가운데, 열방의 교회 가운데 이 오순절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임하시고 역사하실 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사건, 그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기는 방언이라고, 방언을 통해서 그 일을 하셨지만 성령께서 임하시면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큰 일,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구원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이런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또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 가운데 조롱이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받으신 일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이 놀라운 기적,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초대교회 가운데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초대교회가 시작되고 또 성령의 역사하심이 아버지 확산되고 확장되어 갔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 예슈아의교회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입술을 열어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온 열방 가운데 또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 주변에, 우리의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가는 땅들마다 예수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슈아의교회가 대한민국과 온 열방 가운데 아버지 각 도시마다, 각 지역마다, 마을마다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 년 전에 보여주신 이 비전이 아버지 성취되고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아버지 영상을 통해서 아버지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원받는 수많은 영혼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모든 저주의 말들이 떠나가고 아버지 하나님 천상의 방언이 나올 수 있도록, 천국의 방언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허락하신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깨어나는 말씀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드린 귀한 예물을 주님 받으시고 아버지 예물 쓰는 곳에 성령이 임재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손에 붙들린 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찬양하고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성령님으로 충만하십시오. 말씀으로 충만하십시오. 우리 다음 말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